들은 배달 앱을 전만큼 많이 쓰지 않고 있습니다.
정말 비쌉니다. 그런데 일부 치킨 체인점들은 이 비싼 치킨에다가 몇천 원짜리 사이드 메뉴까지 시켜야
때 매장에서 먹을 때보다 더 비싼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포장 주문을 하는 사람이 늘어난 건데
3,000원 정도 되는 배달비가 부담돼 최근엔 배달 대신 포장 주문을 더 자주 합니다. 3,000원 정도 되는 배달비가 부담돼
때 매장에서 먹을 때보다 더 비싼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포장 주문을 하는 사람이 늘어난 건데 포장 주문을 하는 사람이 늘어난 건데
3,000원 정도 되는 배달비가 부담돼 3,000원 정도 되는 배달비가 부담돼
포장 주문을 하는 사람이 늘어난 건데
3,000원 정도 되는 배달비가 부담돼
포장 주문을 하는 사람이 늘어난 건데
최소 금액 맞추느라 사이드 추가하고 배달료까지 합치면 나 혼자 밥 먹는데 2만원. 배달료가 너무 아까운 것 같아서 집에 들어가는 길에 밥을 사 먹고 들어갔는데 주차비가 3,000원. 먹고 들어가는 것도 주차비가 드니 결국에 포장해서 집에 가서 먹는 게 제일 저렴했다. 퇴근길 동선상에 있는 적당한 식당을 찾아보다가 우연하게 발견한 곳은 논현역 근처에 있는 담담, 다마담담 보쌈집이었다.
3,000원 정도 되는 배달비가 부담돼
때 매장에서 먹을 때보다 더 비싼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포장 주문을 하는 사람이 늘어난 건데
3,000원 정도 되는 배달비가 부담돼
포장 주문을 하는 사람이 늘어난 건데
3,000원 정도 되는 배달비가 부담돼
포장 주문을 하는 사람이 늘어난 건데
3,000원 정도 되는 배달비가 부담돼.
포장 주문을 하는 사람이 늘어난 건데.
원래부터 집도 먹고 사는 편이었고 나이를 처먹으면서 벌이도 안정되어 가고 있고 솔직히 밥값이나 배달료를 고민할 시간에 나에게는 4챔버뷰에서 RVSP를 구하는 게 더 중요했다. 코사인 특성상 양의 오차가 날 수 없는 echo TR velocity의 피크 값의 최대값을 찾으려고 여러 차례 노력했지만 formal echo랑 차이가 너무 많이 났다. 그래서 오늘은 에코는 포기하고 맛있는 저녁이나 먹기로 했다. 배달료가 비싸서 불만이긴 하지만 나는 자유시장을 사랑하고 배달은 자유시장이기 때문에 원치 않으면 이용하지 않으면 되는 법. 그래서 나는 퇴근길에 음식을 포장해서 집으로 가기로 했다. 퇴근길 동선상에 있는 논현역 뒷골목에 있는 작은 보쌈집 사장님 1인이 운영하는 식당이었다. 보쌈 1인분은 14,000원입니다. 김치전은 1,000원이면 추가할 수 있고요. 보쌈 김치가 아주 맛있습니다. 반찬 하나하나는 상당히 정갈합니다. 그냥 프랜차이즈에서 나오는 족발이랑은 좀 다른 느낌이고요. 정성스럽게 만든 집밥을 먹는 느낌입니다. 유튜브 하면서 땡전 한 푼 받은 적 없는 닥신TV의 씹선비 정신으로 논현역 뒷골목에 있는 다마담담 보쌈집을 추천합니다. 퇴근길에 픽업하시면 더 좋습니다. 드셔보시면 역시 닥신TV 중고 오이공디구나 하실 겁니다. 고속도로 내 앞지르기 차로 계속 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 주행차로로 내려와 주세요.